병종을 갖고 계시네. 이러면 마침 잘 됐네. 약탈자 애들은 먹을 필요 없어. 그냥 버리자. 여기서 아, 바타니아 피아노? 아, 먹고 싶다 씨. 먹어서 갖다 팔자 이거. 또 숫자 꽉 채웠고 먹을 거 다 먹었고 이쪽으로 들어가자. 자, 성으로 가서 뭐라? 레빌? 너 왜 레빌로 갔지? 부대를 만들어준 것도 아닌데? 아니야, 그냥 우리 노간드 루다랑 그냥 결혼시킬까? 아, 또 돈 많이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혹시? 어쨌든 라간바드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잖아. 그냥 스바나 데리고 와야 돼. 하나, 영, 대화. 안녕? 여기 하루 정도 대기할까? 스바나가 애기를 순풍순풍 많이 낳아야 되는데, 우리 가문을 위해서. 뭐죠 이거? 아, 음모. 뭘 준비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달 한번 밟고 됐어. 돈 나갔죠? 성으로 가서 스바나 영 데려오고, 레벨은 너무 깊숙이 있으니까 바르책으로 옮겨놔야겠다. 아니 그냥 데리고 다닐까? 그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아, 죽을 것 같단 <laughs> 말이지. 아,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아, 일단 살짝 데리고 다녀볼까? 슬라임성 나 줘! 나 줘! 나 주로! 나 주라! 아, 그렇지. <laughs> 이거 집 없으면 무조건 먼저 주거든요. 도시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성인 거에 만족. 그래도. 북부가 갑자기? 이거는 무조건 내 우텔라임성을 노리는 수작이야. 자, 이거 들어가서 마침 또 라간바드가? 바로 말 걸죠. 결혼하자. 노간드. 릴리자? 그래, 그래, 뭐, 하자. 아, 지랄하지마. 또 팔자 고치려고 하는 거 봐요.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야, 씨. 야, 이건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딸 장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뭐 얼마를 달라는 거야. 저거 저 정도면은 진짜 돈 몇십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달라는 거 같은데? 노간드 결혼 가능? 노간드 결혼 못하겠다. 집에 돈 없어서. <laughs> 아, 집에 돈이 없어서 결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동생들 안타깝지만 일단 민병대 훈련으로 바꾸고 얼렁얼렁 개발해라 이거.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아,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어떻게 관리를 한담? 여기 디펜스 해야 되거든요? 지금 돈이 모텔라임성 먹음으로 인해서 돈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 임금이 더 많이 나가. 이때 뭘 이렇게 많이 나왔지? 어? 아, 좋은 애들 많이 넣어줬네. 바꿔치기. 이거 티어 높은 거 가져가. <laughs> 티어 높은 거 가져갈게요. <laughs> 아, 개꿀. 아, 이거 티어 높은 거 가져가야지. 이러면 내 병력이? 아, 나 3tier 됐나? 티어 낮은 애들 다 넣어줬죠, 지금 제가. 징집병 넣어줄까? 전사도? 됐네. 됐네, 됐네. 자, 이 성 내가 방어만 잘해주면 돼. 그리고 버전 1.5.8 버전입니다, 게스팡님. 1.5.8 버전 이제 할만해졌다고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모텔라인 먹으려고 무조건 군단급 올 텐데, 아, 디자스. 나 집 이거 잃어버리겠다. 잠깐만, 나 말 죽었나? 아, 말 또 죽었네? 미쳤나봐, 이거. 얘들 뭐하냐? 너네들 저거 안 막을 거냐? 나 집 그냥 저거 잃어버려? 진짜로? 나 저 그냥 집 잃어버려? 와, 저 집을 전쟁마를 좀 사야겠는데? 전투마? 그러면 업그레이드 할 애들이 있나? 병력 몸집을 좀 키우는 수밖에 없겠다. 이제 전쟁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좀 키워야겠어.
요거는 방어하러 오는 것 같은데, 아, 내 우텔라임성이 문제네. 저거 어떻게 막냐? 안 오냐? 도와줘. 도와달라고. 오, 빤스런? 야, 먹자. 이거 먹자. 먹자, 먹자. 이길 수 있어. 다 모이면 이길 수 있어. 먹자, 먹자. 붙었어, 붙었어. 더 들어와, 더. 그렇지. 자, 이거 한입 베어볼게요.
Off! Yeah!
내 병력은 최대한 사리고, 얘네들 고기 방패로 다 보내버리고.
Infantry!
얘네 보병대로 인식이 되는구나. 시레이더 얘네들이
Infantry!
말을 탔는데도 보병으로 인식하네. 확인해서 부대 지정 바꿔야겠다. 야, 씨, 많긴 많다. 바타니아.
Archers! Forward!
아니, 아처 절로 빼면 안 돼.
Infantry! Arch, follow me!
쟤네들 기병대가 저렇게 있어서 아처를 빼면 안 돼. 차라리 그냥 여기 합쳐두는 게 나아.
Charge! Arch, attack! Archer! Out to the charge!
돌격 박아주고 나는 저쪽 기병들 자르러 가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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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충 흔들면은 뭐 걸리겠지. 와, 씨. 난장판이네.
그새 이기긴 이겼는데 이 기병 도망가는 거 이거 죽어야죠? 엄마! 딜이 뭔 딜이야 이게? 말 승마 속도가 내가 느려가지고 쫓아갈 수가 없어. 잘못 붙으면 보병들한테 반격당하니까 기병이나 노려야겠다. 아, 나가버렸죠? 나간다. 다 나간다, 다 나간다. 그래도 많이 잡았다 내가. 포로. 포로가 중요하지. 오버돼 있는데 티어 높은 애들로 갈아 끼워야 되다. 귀족병종이랑 티어 높은 거 다 흡수하고 나서 보죠. 추릴 거. 자, 이러면 귀족병종이랑 티어 높은 거 먹었고 티어 낮은 거 여기서 더 먹어봤자 뭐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쓸 게 없는데? 아, 버리긴 버려야 돼. 그래도 버리긴 버려야 돼. 한족 버리고 이런 애들 버려.
4tier짜리 쓸모없는 거 다 빼도록 하죠, 지금. 산적두목도 버려. 다 빼고. 아, 이래야 딱 맞아? 와, 미쳤다, 이거. 어차피 기병, 보병은 내가 해적 애들로만 꾸릴 거기 때문에, 아, 얘네들 뭐 먹어봤자 나중에 어차피 다 관리해서 줄여 나갈 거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죠. 뭐 더 먹어서 데리고 갈 수가 없으니까. 안장 나왔니? 됐죠? 뭐야. 아, 뺏겼네, 호텔라임. 어쩔 수 없다, 이건. 호텔라임 뺏긴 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바로 팔아서 돈을 환전하고. 아이템 보자. 쓸만한 게 나왔노? 쓸만한 거 없죠? 이거 바르체그 포위 중인데, 바르체그에 내 동생 있는데? 아니네, 노간드 오모르에 있네. <laughs> 언제 옮겨갔대야? 아, 병력 좀 모집을 할까? 이거 잡을까? 아, 못 쫓아갈 것 같은데? 뭐하지, 얘네들? 야, 집 안 지켜, 저거? 바르체그? 안 지킬 거야? 여기서 뭐해? 아하, 북부! 이걸 또 내가 안 껴들 순 없지.
Follow me!
이거 다 이긴 거나 마찬가지인 건데, 그래도 나도 좀 먹고 싶다. 영주 좀 잡을 수 없을까요?
아, 릴라사님 어서오세요. <laughs> 뭐 저렇게 싸우는 게 아니긴요. 다 그런 거지. 돌격 박았죠? 저도 전군 돌격. 기병대만으로 화력이 나오겠는데? 이걸 뺀다고? 낚시였니?
Follow me!
나도 뺄래.
Arrows! Move! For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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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Stand! Move! Move! Go forward! Move!
어허.
Forward! Move! Forward! Move! Footmen!
이 기병인데 보병으로 들어가네, 얘네들. 시레이더. 이거 일일이 다 지정해줘야겠는데? 야, 저거 잡어.
Footmen! Kill them all! Attack! Charge! Charge!
어여. 샹. 어! 와, 그걸 화살을 때려박네.
아니, 내가 누우면 스바나 혹시 죽는 거 아니겠지? 야, 이거 잡어. 영주잖아, 이거. 아, 전리품 4%? 아, 전리품 4% 조금 힘든데? 자, 이거 요 보병으로 돼 있죠, 지금? 기병으로 바꿔주고. 이것도 보병으로 돼 있죠? 기병으로 바꿔. 얘도 보병이잖아. 기병으로 바꿔. 이거 티어 높은 순으로 하지 말고 name으로 할까? Name? 이게 나은가? 정렬이 되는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되네. 그죠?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잘 안 돼. 기병인 애들, 말 타고 있는 애들이 다 기병으로 돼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다. 일단 됐어. 일단 다 돼 있다. 자, 포로 6마리 먹을 수 있는데 먹을 게 지금 뭐 마땅히 없긴 한데 딱 요 정도 먹자.
그래, 제국은 뭐 막았다 쳐. 제국 쪽은. 나는, 내 집은, 나 집 구해줘. 안돼, 저거 샌드 트롭. 나 집 구해줘. 저 바라책을 뺏겼다가 다시 먹으면 내 집이 되겠지? 나쁘지 않은 듯? 주둔군 임금이 5% 감소, 매일 민병대 수가 1 증가, 4티어 이상 병종이 패시브 경험치 4, 모든 병종이 패시브 경험치 2. 이게 나은 것 같아. 보람 좀 늘려주고 활도 살짝 늘려줄까? 제어가 이게 수치가 너무 적네. 레벨도 좀 올려주고. 어허, 이거 다골 또 스터지아 또 다골 때리지 또. 아, 아니다. 깃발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러는 건가? 그런가 보다. 깃발 넘겨줘가지고 이러나 보다. 됐네. 큰일 났네. 일단 피 좀 채우고. 그러네. 깃발을 얘한테 넘겨서 지금 어그로가 다 끌린 거구나. 돈만 많이 나가. 돈 너무 많이 나가는데? 어떡하지? 아, 이걸 또 지지해버리네. 바라체고 뺏기고 지금 평화하는 거냐 혹시? 아, 타이밍상 평화 맺는 건 맞아. 아, 근데 안 뺏기고 봐. 그래, 잘했어. 얘는 뭐야? 한번 잡아 먹어야겠는데 이거? 저기요, 좋은 경험치가 돼주실까요? 경험치, 경험치. 아니, 너 말고. 뭐야 저거. PR 뭔데?
우리 스칼라 뺏기고 TR도 뺏기겠네. 가야겠구만. 별로. 아니야, 이거 먹고 가자. 안녕. 경험치가 되어줘 우리 애들.
Go! Bowmen! Forward! Loose archers! Infantry! Infantry! Soldiers!
어? 이거 스바나 같은데? 그치. 스바나 군기병이야? 쟤네 달려오니까. 깃발이 겹친다고요? 누구랑? 내가 누구랑 깃발이 겹쳐? 깃발 겹치면 바꿔야지. 고둔내랑? 어차피 장인어른 댁이야. 좀 겹칠 수도 있지 뭐. 어차피 다 가족인데. 저거 도망가는 거 봐라.
Attack!
아, 노간드 형 결혼시키려고 하는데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요구하잖아.